지난 십일월 초 한국에서 개최될 에이펙 행사 후 열린 만찬회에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제이와이피 대표 박신영 씨의 만남이 연일 화제였습니다. 중국 측에서도 양측 간의 교류를 활성화해 양국 국민이 서로 마음을 나누고 뜻을 함께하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는데요. 이렇게 민간 교류를 활성화하고 서로를 이해하기 위한 가장 친숙한 통로 중에 하나가 바로 문화 교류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한중 콘텐츠 산업 비즈니스 상담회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한국의 이십 개 기업, 중국의 오십 개 기업이 참가한 이번 상담회에서 문화산업 최전방에서 일하고 있는 양국의 문화산업 실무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오늘 회사 소개랑 또 어떻게 이 행사에 참여하게 되셨는지 설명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네. 그 저희 주식회사 루젠스는 일단은 이제 두 가지 프로젝트라고 있죠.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기반으로 해가지고 쓰리디 블록 코딩으로 이제 콘텐츠를 창작하거나 교육할 수 있는 플랫폼 팬도어 하나하고, 또 하나는 이제 브이알 게임, 내가 보드판 위에 말이 되는 브이알 게임 치부스 오디세이 두 가지 프로젝트를 하고 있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기반은 서울대학교 엑스알 학회인 엑스리얼에서 출발이 되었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콘진원하고의 관계가 좀 잘 이어지고 있어가지고 그러던 와중에 저희가 이번에 또 초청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네네. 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오.
저희는 이제 아이피를 제작하는 제작사 역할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브이에프엑스 씨지 작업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혹시 같이 중국 업체와 이렇게 참여를 하면서 느꼈던 달랐던 점이나 혹시 어, 이거는 좀 특별했다? 그런 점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저희가 이제 디테일한 피드백들 이런 부분들이 엄청 많았고, 그 다음에 중간중간 이제 과정들에 대한 이제 어, 요청들이 많았어요.
네. 어,
그래서 어, 좀 컨펌들이 많았다고 해야 되나?
어,
약간 그런 디테일한 것까지 다 보시더라고요.
어.
서로 이제 협력을 할 때 서로 어떤 부분에 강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중국 측과 한국 기업 면에서. 네네.
확실히 중국 측에서는 시장의 강점이 있다라는 거에 생각이 들어요.
네네네.
예를 들어서 이제 아무래도 그 보통은 이제 한국에서도 협력을 할 때 좀 망설이는 부분이 협력 업체의 시장 규모가 작으면은 좀 망설이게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일단은 오늘 나눠본 업체들은 전부 다 나름대로의 탄탄한 기반을 갖추고 있어가지고 우린 이거를 약간, 그러니까 예, 트램펄린 업체를 또 예시로 들자면은 이거를 만들, 만들고서 우리는 학교 한 삼십 개를 거느리고 있다.
어, 네네. 네네. 어, 네네.
앞으로 확대를 시킬 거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아, 여긴 이미 시장도 확실히 갖춰져 있고, 그리고 우리는 이제 우리가 잘 하는 것만 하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중국 쪽에서는 이제 확실히 시장, 그리고 뭐 아까 얘기했던 좀 신박한 아이디어 그런 게 있는 것 같고, 저희가 아마- 아무래도 저희 같은 경우에는 남들이 시도하지 않는 뭐 엑스알 부분이나 이런 에이아이 블록 코딩이나 그런 약간 자체적인 기술력을 저희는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네네네네. 네네. 어,
일단 저희가 아이피를 이번에 내년에는 개봉을 하는 작품이 두 작품이 있는데,
<laughs>
네.
그래서 그 두 작품을 개봉을 하면 이제 중국에 이제 진출을 이제 목적에 두는 점도 있고, 그다음 저희가 제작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여러 작품이 있기 때문에 그 작품들은 공동 투자나 이제 리메이크나 뭐 이런 부분들도 같이 진행하려고 왔습니다.
진출을. 네. 아, 네. 可以简单介绍一下您的公司吗？
啊，好的，呃，我们会主要是给呃国内的游戏公司，呃，然后做明星的代言。然后之前的话，韩国的话，我们也会有邀请韩国的艺人，比较早期一点，邀请他们到国内做活动啊、做拍摄啊，这样子。
嗯
就之前比如说像我们的合作方，他会跟我们聊说，他们的韩国动漫的话，可能在国内的剧情，在他们的剧情上会比较弱一点，人口相对比中国少一些嘛，它的剧情不像中国很多网络写手，有几千万的网络写手，中国的剧情就很丰富。
嗯嗯
但韩国的那个制作啊、美术啊，他们很强。他们说，哎，把中国的一些比较好的一些网络网络的剧情呐、然后说一些那个文呃网络的小说啊，然后希望说放到韩国去，说，然后我们之前就会有做了几个这样子的呃小案例。
嗯哦。이번 행사 주최하시게 된 취지가 무엇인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
네. 어, 네. 이번 그 한중 콘텐츠 산업 비즈니스 상담회는요, 이제 양국 문화 중에서도 문화 경제 교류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축 중 하나인 이제 콘텐츠를 어떻게 하면은 이제 같이 협력할 수 있을까라는 상상에서 시작된 그런 어, 사업입니다.
네네. 음, 네네네. 네네. 네네네.
어, 저희가 원래 어, 주- 한국의 그 되게 이제 글로벌하고 이제 새로운 창의적인 그런 아이피들 그리고 중국의 어, 혁신적인 이 디지털 콘텐츠 시장이 좀 결합을 해서 아, 좋은 성과물을 만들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기획을 하였고요.
네네. 어, 네네네. 어,
어, 이제 단순한 이제 수출을 넘어서서 이제 같이 공동 제작, 어, 공동 협력, 아니면 교류, 아니면 제삼국 진출 이런 방향까지 나아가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어, 저희 코트라도 이제 그 어, 한국의 이제 정부 기관으로서 어, 우리가 이제 경제 아니면 문화 그리고 다양한 그 외에 이제 의제에서 이제 중국과 한국이 협력할 수 있도록 어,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네. 음.
네, 저는 오늘 상담회에 참여해 인상 깊은 점이 많았는데요. 특히 문화 콘텐츠 영역에서도 에이아이 기술과 결합이 가속화되고 있다는 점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앞으로는 기존 협력 분야나 방식에 국한되지 않고 새로운 방안을 모색한다면 한중 간 협력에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